할아버지!
힘든가요?
나를 돌려주려고 그랬었는데 없었어, 할아버지가?
네.
할아버지 데려왔어.
할아버지 보고 싶었어.
어, 나도 보고 싶었어. 그렇지, 그렇지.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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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오케이.
건이와 아버님은 아침 체조 중입니다.
체조 중입니다.
그 다음에 열심히 뛰기!
어. 아, 맞아. 어, 잘한다. 잘한다. 우리 건이.
빨리 뛰기!
어?
Stay blazing over here, and I bet your man gon' throw a fit if he catch you hanging over here. Cause you see Star Gang is over here. We spacing over here. We don't worry about no earthlings, cause we aliens over here. Got me like, I ain't never met a woman do me like that now. So we get face with the moving start sway. Long blonde hair and the booty quite fast. Shawty all about a dollar when she moving that stack. Stage is celebrating all them
한번 사랑해?
아스투리아스의 아침입니다.
나, 나, 나도, 나도 쓸 수 없지.
어? 그래.
나도 질 수 없대요.
질 수 없대.
<laughs>
아, 질 수 없대. 어. 그래, 맞아. 질 수 없어. 지면 안 돼. 이겨야 돼. 그렇지. 와, 잘한다. 요.
<laughs>
어, 그래. 이야. 그렇지. 와. 와, 이거 어디
오, 멋지다.
멋지다.
나 하트, 하트.
하트 안 해서. 아빠 밟고 마. 아니, 카메라를 말고 항공편으로.
우와.
아저씨가 날려주실 거야, 이제.
봐봐.
와.
우와.
오, 드론이 날아갑니다.
빨리 잡아라.
보시래요. 보시래요. 어, 나 쓰고 봐야지. 너 준 거잖아.
안 돼.
Girl, so call me when you want to. Hit your hoes up, girl. We can roll up and record Girl, we getting faded over here.
Thank you.
We made it over here. We keep designer on our body, girl. We made you over here. Just tell your friends to put their purses on this table over here. And I bet your pain will disappear when I put those ankles to your ears like this. Like this. Say for kaboom, baby. Or Mister Phenomenal.
네, 저희는 아침에 바닷가를 보고 또 언덕에 올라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모닝커피를 하러 이 동네에서 가장 핫한, 어, 매장에 들어와 봤습니다. 어제 저녁에 보니까 여기에 사-, 손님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네. 저기에 건이 아빠가 빵도 가지고 오는군요.
위하여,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위하여!
자, 아침으로 한상 차려 먹었습니다. 커피 몇 잔인가요? 커피 몇 잔에다가 <laughs> 빵 몇 접시.
빵 여기도 있어요.
예, 그니까요. 야, 한상 차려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십오 유로 나온 것 같아요. 한 십오 유로나 십사 유로? 야, 여기 진짜 환상이네요, 물가가. 근데 우리 좀 있으면 하룻밤에 방갈로 값만 일 박에 백팔십 유로짜리 파리를 가게 되는데, 여기다가 거기 가면 정말 거시기 할 것 같아요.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laughs> 바이바이. 떠납니다.
어, 저기 있는 카페가 진짜 맛있고 싸고 괜찮아요.
네. 예, 캠핑장에 있는 카페가 맛있고 싸다고 합니다.
즐거운 아침입니다.
나는 여기가 어, 산티아고까지, 산티아고까지 가는 순례자의 길의 한 코스라는 것이
그런데 엄마.
네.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리고 순례자들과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또 같이 옆에서 밥도 같이 먹고 너무 좋았어요.
네.
그리고 제주도 사람 제 서명수 씨가 어, 이 해안도로를 보고 걸으면서 아, 제주도를 생각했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네. 네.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
네.
I know, I know, I know that we all sound the same, but I changed the game for you. Call me when you want, girl, I be on the side. You know what it is, girl, I be down the ride.
이 가림막에다 가려서 마을이 안 보여.
저기 산세바스티안 저기
저게 빌바오인데.
한글이랑 야호가 나가 제 어, 사랑하는 거야. 봐봐.
유럽에서 처음으로 full fuel로 넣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름값이 구구구이기 때문이에요. 저희가 구팔공까지 넣어봤거든요. 근데 대부분 천백 원 그 일, 일 점 몇 유로였어요. 일 점 일 유로대 스페인이. 근데 여기는 구, 구구구예요. 만땅 넣어봤습니다. 만땅 오십일 점 오, 오십이 리터까지 들어가나 봐요. 자, 우리는 지금 아, 산티아고 성지순례 처음 시작인 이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룬을 거쳐서 프랑스로 넘어갈 거예요. 아, 여기는 빌바오 외곽의 아, 휴게소입니다. 잠시 휴식을 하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출발할 건데요. 이쪽 말고 이쪽 다리 건너서 저쪽에 커피숍이 좀 좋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편의점 커피인 것 같고요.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너무 멋진 경치를 보면서 드라이브를 해서 피곤한지도 모르고 이백 킬로미터를 달려왔는데 한 두 시간 반 정도 안 쉬고 운전한 것 같아요. 멋진 산세는 끝났고 여기는 약간 좀 심심한 경치예요. 스페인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아, 아쉽다, 아쉽다.
아쉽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걸 못 찍어서.
아쉽습니다.
근데 커피가 너무 맛있다.
커피 맛도 좋습니다. 아주. 라떼도. 그지?
우리가 원하는 커피가 드디어 뭔지 알았어요. 카페 라르고.
이거 봐.
이거야.
이것도
라르고 뜻이 뭔데?
이거 훨씬 부드러워.
글쎄, 길다 뜻인가?
길다?
음.
Longo?
롱고랑 같은 뜻인 것 같아요.
Longo를 largo라고 했나?
근데 이것도 뽑는 방식이 다 틀려가지고 어떤 때는 끝까지 뽑아보는 데도 있고, 있고 이 집은 좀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뽑은 거야.
이거 실험지 않아요?
사라우츠가 그냥 해변, 해변 근처잖아, 그치?
건아, 차 다녀. 어! 휴게소에 왔는데 폴란드에서 차를 타고 여기까지 왔다고 합니다.
여기가 목적지인가요? 오, 예쁘다.
바닷가 봐.
The Matrix over here, can't save her over here. We might just change your girl over here. We getting faded over here. We made it
Sit down. 건아, sit down. 앉으래.
Girl, we
오케이. This is movie. 어, video.
아, 비디오.
Uh, no picture, video. Ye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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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I know, I know, I know that we all sound the same, but I changed the game for you. Call me when you want, girl, I'll be on the side. You know what it is, girl, I'll be down to ride any time of the month, any day and night.
와우.
I told you, girl, like this, like that, like this, like that. Let me start with this shit, 'cause you already know that I'm on that train, girl. So call me when you want to.
소리 지르는데 가고 있어요.
Call me, I'm gon' come Already know I'm gon' run through you like
마음껏 소리 지르세요. 나가서. 캠핑장에서 하도 소리를 질러서 소리 지른 밤거리를 향해 나가는데 시간이 많이 늦었네요. 시 잠깐만, 아직 착.
너무 재밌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너무너무 너무너무 재밌어! 잘해볼거야.
자, 우리 가족은 지금 야식을 찾아 오리오 마을을 헤매고 있습니다. 이 마을은 아주 깔끔한 휴양 동네라 열두 시가 넘으면 먹을 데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저쪽에 있는 오리오 타운으로 가고 있어요.
오리오 타운, 오리오 타운이 뭐야?
이쪽은 오리오 쪽에 있는 휴양지고 저쪽은 오리오 마을이거든.
아무것도 없을 듯합니다.
오리오 마을 가도 아무것도 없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비가 온다 그래서
데뷔하고 있습니다.
대비하느라고, 대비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됐는데
아무도 못 먹고 울고 있습니다. Hungry.
hungry 합니다. 저 아저씨들은 비가 온다니까 벌써 다리 밑에 짐을 쳤네요. 그치? 다리 밑에 집을 쳤어. 저 사람들 캠핑카.
If he catch you
이것도 이런 게 있네요.
We spacing over here.
특이한 집이네. 뭐지? 자, kitchen은 close, 다 close고요. 먹을 수 있는 건 지금 이 타파밖에 없어요. 타파는 하나 일 유로고 맥주는 이 유로네요.
사정에서 먹는 듯한 느낌?
어, 그 사정에서 먹는 느낌이에요.
수정병이야?
야,
아까 저기 오-, 걸어오시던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다 여기서 실컷 뭐 드시고 들어가시는 것 같았어. 한잔 하시고. 아무튼 여기 와서, 여기까지 와서 이걸 먹다니. 참 의지의 한국인인가요? 아니면 뭔가요? 어, 산세바스티안에 오면 이 타파를, 타파스를 먹으래요. 그러니까 타, 이런 데 가서 종류별로 이렇게 먹으래요. 우리가 그런 거 먹긴 먹은 건데 좋은 거 먹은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뭐 다 먹어봐야 거기서 거기죠 뭐.
맞아요. 진짜 불고기 튀김 알았어요.
<laughs> 내일 시내 나가서 또 먹어볼까요? 난 생각, 난 내일 나, 시내 나가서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추워. 나 안
내일 그 산세바스티안 시내 나가서 먹방을 찍어보면 어떨까 싶기도 해요.